있어봐. 자, 다음 카드는 이제 이쪽으로 조금 해보자. 그 뭐고 교환 카드입니다. 교환 카드 5번 교환 카드. 언제나 타로에서는 숫자가 중요하다 그랬죠.
네.
3번은 하늘의 완전수, 4번은 땅의 완전수라 그랬죠.
네.
그럼 5번 넘어왔어요. 완전수는 아니죠.
음,
그러면 뭐가 일어난다? 변화, 그 뭐고 변동. 그래서 그 변화와 도전이 일어난다. 5번부터는. 그래서 다른 카드에서도 5가 들어져 있는 숫자는 뭐로 봐야 되느냐 하면 변화와 도전을 의미하기 때문에 어떤 조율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뭔가 화합이 필요하다. 이런 의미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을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손이 하늘을 가리키고 있죠.
네.
음,
이 그 마법사 카드에서도 손이 하늘을 가리키고 있었죠.
음,
그건 뭐냐 하면 신의 뜻을 전달받는 사람이란 뜻이 있는 거라. 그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의 교황은 뭐에 해당되느냐면 카이론이라고도 하고 케론이라고도 하는 그 뭐고 그 말처럼 생겼는데 얼굴은 사람 모양을 하고 있는 그 뭐고 티탄족 있죠. 그 카이론에 해당됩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는 나중에 이제 카이론에 대해서 따로 그리스 로마 신화를 하면서 따로 올려놓을게요. 그 특징을 따로 한번 이제 그 동영상에 올려놓겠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손가락이 하늘을 보고 있다. 이거는 신의 뜻을 전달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상적인 신념을 어떻게 한다? 실제 현실에 연결시켜주는 사람이다. 됐죠? 그리고 이제 교황도 보세요. 옷이 무슨 색이에요?
붉은색.
붉은,
붉은색이죠. 즉 현실적인 사람이고 권위와 능력이 있다. 근데 교황은 흰색 소매와 흰색 무늬가 들어가져 있죠.
네.
음,
그러니까 순수한 영혼, 이상형 이런 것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음, 음,
됐죠? 근데 여기서 자세히 봐야 될 게 교황의 뒤쪽으로는 기둥이 두 개 있죠.
네.
여사제는 검은색과 흰색이었죠. 그래서 이중성이었죠.
음.
근데 교황 뒤에 있는 여기 보면 기둥은 똑같은 색이죠.
검은 색깔?
됐죠? 이거는 대립을 한다는 게 아닌 거라. 의견이 다를 뿐인 거라. 그래서 완전히 다른 의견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균형과 조화를 필요로 한다.
그러니까 여사제의 기둥은 이중성, 완전히 흑과 백으로 두 개가 완전히 다른 거였죠. 근데 교황 뒤에 있는 기둥은 같은 색깔이에요. 그래서 의견이 완전히 다른 게 아닌 거라. 그러니까 조화와 화합을 필요로 한다. 이 뜻이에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사제가 두 명 있죠.
네.
입고 있는 옷을 보세요. 한 사람은 붉은색, 한 사람은 흰색이에요.
음. 음.
붉은색은 뭐를 나타낸다 그랬어요?
열정, 열정, 능력? 뭐.
그 뭐고 열정, 그러니까 현실적인 욕망. 붉은색은 현실적인 거, 인간적인 거, 욕망, 열정, 그러니까 이런 걸 뜻하고, 한쪽은 뭐예요?
음, 음,
그 뭐고 흰색이니까 순수 이상, 그 뭐고 지혜 이런 걸 뜻하죠.
흰색은, 음,
이 두 쪽에서 그 앞에 보면 뭐가 있어요? 얘를 베드로의 열쇠라고 불러요.
열쇠? 열쇠. 음,
베드로의 열쇠는 뭐를 뜻하느냐 하면 인간이 자기 존재 자체에 대한 물음이나 또는 생활에서의 해결책, 의식과 무의식 이거를 묻는 건 거라. 현실적인 것과 이상적인 것 사이에서 이 베드로의 열쇠로 묻는 거야. 이 교황님한테.
음.
그러니까 그거의 조화와 균형을 묻는 건 거라. 아시겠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또 자세히 봐야 될 게 뭐냐 하면 이 이제 머리에 뭔가를 쓰고 있죠.
네.
네.
이게 몇 단으로 돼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야. 3단. 이게 하나, 둘,
아, 하나, 둘,
아, 둘, 셋.
셋.
셋, 3단.
아, 제를 빼고, 이마 빼고.
십자가도 보세요. 몇 개로 돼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개. 음, 예.
됐죠? 그 다음에
옆에 뭐 들고 있는 것도 세 개네요, 선.
보자. 앞에 보면 십자가 요 앞에 있는 이것도 그것도 세
이거.
세 개, 예,
개죠. 하나,
이거요, 이거.
예.
그것도 세
창 같은 거.
이것도 세 개, 요것도 세 개, 예.
개고 여기도 세 개. 그러니까 3이라는 숫자가 또 대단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3이라는 숫자는 뭐 종교적인 권위를 나타내요.
음,
그다음에 정신, 물질, 신체의 조화를 나타내는 조화를 나타낸다. 3이라는 숫자는.
음,
또 기독교 입장에서는 삼위일체 뭐 이런 것도
음.
음,
나타낸다. 그러니까 3이 세 개가 있죠. 3으로 되어 있고 3이 또 세 개고 이런 의미입니다. 됐죠? 그래서 이제 카드로 이제 교황 카드가 나타났다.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스승, 멘토.
음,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사람. 아까 이제 황제 카드에서 말했다시피 황제 카드나 교황 카드는 결혼 카드로 너무나 좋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믿을 수 있는 사람. 그 신용이 있는 사람. 그 뭐고 동료들의 신뢰를 받는 사람. 그다음에 이제 무슨 계약을 할 일이 있다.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 계약은 순조롭게 된다. 됐죠? 항상 옳은 답을 내는 사람, 스승과 같은 사람, 멘토다. 이렇게 뭐 이 사람은 지금 이 시간에 뭘 하고 있을지 예상이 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 헬스클럽에서 어느 기구를 이 시간이면 할 사람.
음, 그치.
<laughs> 그 기구가 그 루틴도 짜여져 있는 사람.
어, 음, 음,
그래서 이 사람은 뭐 어디서 뭘 하는지 걱정이 없는 사람이에요.
아이고야.
그리고 이제 지혜, 그러니까 지혜도 있는 사람.
음,
그래서 결혼 상대로는 굉장히 좋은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황제 카드와 마찬가지로 유교 보이 유교 걸인 거라.
음, 음,
그래서 재미는 약간 적을 수 있어요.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받아주면 돼. 받아주면 되는데, 그것 자체도 안 받아주면. <clears throat>
그래서 아까 이제 그 황제 카드에서도 말했지만 황제 카드에서는 물질적인 지원을 확실하게 해주는 사람.
음,
그러면 여기서 이제 교황 카드는 어떻다? 물질적인 지원보다는 정신적인 지원.
음,
그래서 이제 어찌 보면은 그 알맹이는 좀 없고 실질적인 지원은 없으면서 이제 그러니까 이상적인, 그러니까 말이 그럴싸하면서 이상적이긴 하지만 실질성은 조금 부족할 수는 있는,
음,
그 현실 감각이 약간 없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런 면도 있다.
음, 음.
이렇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내가 남친이 없는 상태에서 교환 카드가 나왔다. 그럼 조만간에 누군가가 이제 이런 멘토가 나타나서 소개팅을 해주겠다는 사람이 나타날 수가 있다. 그래서 나는 지금요, 애인이 없어요. 근데 타로 카드에서 교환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 누군가 연장자가 나와가지고 니 내 아는 사람이랑 소개팅해라. 이럴 수 있는 카드다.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지금 이제 직장 내에서 굉장히 힘들고 누군가와 싸웠어요. 이럴 때도 얘가 멘토가 나타난다는 뜻인 거라. 그러면 어떻다? 그 문제를 조율할 상사나 사람이 나타난다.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즉 멘토인 거라, 스승이고. 그래서 중개자, 그러니까 뭐라노, 그 소개팅을 주선하는 중개자도 나타난다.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내가 그 남친이랑 싸웠어. 싸워서 뭐 이거 재회가 될까요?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 누군가 중재자가 나타나서 재회를 그러니까 그 중재를 해줄 이런 일이 일어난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근데 이 카드가 결혼을 나타난다고 해서 이게 다 좋으냐? 이게 이제 주변 카드를 보고 이 카드가 나타났는데 이 카드가 나타났다. 그러니까 남녀 관계에. 그러면 이걸 부정적으로 해석할 때는 어떠냐면 그 사람은 너를 그냥 공적인 관계로 뭐 거래처 직원이기 때문에 뭐라노 그 마땅하게 그 뭐고 예의 있게 한 거고 다정하게 한 거지 너한테 관심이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도 읽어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공적인 관계로 너를 본다.
음,
애인으로 보는 게 아니고.
음,
그러니까 이게 나왔다고 다 결혼 상대로 나를 생각한다 이런 게 보다는 주변 카드를 보고 너를 공적으로 대한다.
음,
이렇게도 읽어질 수가 있는 카드예요.
음, 음.
그 뭐고 어머 이거 결혼 카드라 했는데 그 사람 나를 결혼 상대로 생각하나 보다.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카드를 같이 읽을 때 너는 그냥 거래처의 공적인 업무로 고객이야.
큰일 난다.
뭐 그렇게 해도 팩폭을 날려줘야 됩니다.
<laughs>
별 마음이 없다. 직장 동료다. 선후배다. 로맨틱한 감정과는 관계가 없다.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은 이게 낫다 이러면은 고지식하다.
얼마나
융통성이 1도 없다.
에이.
그래서 너무나 판에 박힌 얘기를 합니다. 뻔하고 연애를 한대도 이 사람은 조금 무미건조할 수 있어요. 융통성이 좀 부족하다. 그래서 이 사람도 뭘 배워야 됩니다.
애교.
<laughs> 애교. 아니 근데
황제보다 낫나? 네.
황제는 애교를 배울 수 있어요. 아니, 가능할까?
음,
<laughs> 가능해야 됩니다.
교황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잔소리가 심할 수도 있어요. 사사건건 이렇게 뭐라노 뭐가 그러니까 옳은 거에 대해서 확신이 너무 강한 사람인 거라.
음,
황제는 그나마 내가 엎어질 수 있어.
음,
넘어질 수 있다는 걸 무수히 넘어졌다가 일어선 사람이기 때문에 넘어지고 일어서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사람은 신의 뜻을 <laughs> 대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너무나 옳은 사람이라.
음, 음. 신부님처럼 그러네요.
그러면 신부님도 뭐 그 열려있는 사람은 많이 열려있어요.
느낌상. 음,
근데 이제 신부님 아니더라도 이 카드 나왔다. 그럼 자기에 대해서 너무나 확고한 사람인 거라.
남자. 아하.
그렇기 때문에 일일이 내가 너무 옳기 때문에 이게 옳다 그르다를 갖고 지적질이 많이 되는 사람인 거라.
네.
막 지적질을 해댈 수 있는 사람인 거라.
음,
그래서 잔소리가 굉장히 심할 수가 있는 거라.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그 교황 카드가 나온 사람이다.
잘 본 것 같은데.
이럴 것 같으면 이 사람은 내가 너무 지적을 많이 하는 건 아닌지 그거가 자기 객관화가 돼야 됩니다.
음.
그래서 너 살 좀 빼 이런 말을 그냥 아무 끄리낌 없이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상대를 내 마음대로 평가를 해버리는 사람인 거라. 그러면 이 사람은 과하다. 사사건건 오지랖을 피운다. 굉장히 그 뭐라노 맞는 말만 한다고 자기는 생각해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융통성을 위해서는 약간의 사회성을 겸비한 뭐라노 부정 그 뭐라노 상처를 주지 않는 말을 할 줄 아는 거를 배우셔야 돼요.
이렇게. 음. 음.
그러니까 진실을 다 말할 필요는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말하지 않는 법을 오히려 배워야 돼요.
음.
그러니까 앞서 황제는 애교를 장착을 해야 된다면, 배워서 장착을 해야 된다면, 이 사람은 자기가 생각나는 맞는 말을 참을 줄 알아야 돼요.
와우.
<laughs> 그러니까 애교를 장착하는 거는 힘들 수 있어요.
음.
이 사람은 내가 하는 말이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는 그 강한 자신감 때문에 말이 바로 뱉을 수가 있는 거라.
음.
그래서 이 사람은 맞는 말일 수는 있어요.
음.
그 말을 참을 줄 알아야 되는 거라.
음.
그게 사회성을 장착하는 방법인 거라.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진실을 팩폭을 날리지 않는 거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음.
말을 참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애교까지는 바라지 않아요.
음.
말을 참으셔야 됩니다. 이 사람은.
음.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연애운 카드로 나왔다. 그러면 재미는 없지만 착하고 믿음직하게 되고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한다면 안정적인 삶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남한테는 팩폭을 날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 네가 하면 불륜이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체면 우선이고 고집스럽고 이런 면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사람은 또 이제 금전적으로는 투자나 뭐 이런 거 이렇게 비트코인 이런 거는 안 맞아요. 그 뭐라노 따박따박 들어오고 따박따박 저축하는 예금, 적금 이런 거가 이 사람한테는 더 알맞고, 그 뭐라노 계약 같은 경우는 아주 스무스하게 되고 합격운도 굉장히 좋고, 그 직업은 직장 취업이나 대학 입학 이런 공적인 영역으로 연결될 때는 아주 좋은 카드.
음.
그러니까 그 이번에 취업이 될까요? 이 카드 나왔다. 오케이. 이번에 그 대학 입학이 될까요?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뭐 갈등이 있으면 누군가 나타나서 해결해 준다.
음,
그 다음 그리고 이제 새로운 무슨 투자를 시도하려고 한다.
음,
그러니까 투자를 시도하려고 하는 거는 이 카드는 별로 좋게 보지 않고 기존의 것을 유지하는 거, 전통, 교육, 규율, 규칙, 기존에 하던 패턴을 유지하라.
음, 음,
새로운 거 시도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이 카드는 기존의 것을 유지하라입니다.
음,
근면성실, 전략 이런 키워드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카드가 나왔을 때는 이 카드도 역시 꼰대입니다. 그래서 고정관념을 버리고 그 좋은 사람이긴 한데 한마디 말로 뭐라노 100가지 복을 차버릴 수 있기 때문에 아까도 이렇게 주의를 줬듯이 말을 참고 그게 암만 진실이라 하더라도 말을 삼켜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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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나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에게 내가 과연 꼰대인지 어떤 꼰대짓을 하는지 조금씩 객관화를 해야 됩니다.
음, 음,
이 카드인 사람은 그게 부정적인 면이에요. 네, 일단 교황 카드 여기까지입니다.
네.